시작되는 또 다른 이야기. 오래된 마법사 도서관. 평화롭게 춤을 추는 푸른빛의 요정. 마법사의 책, 푸른 개 마법사. 무심코 이끌려 발길을 옮기지. 마법사가 서 있는 또 다른 세상의 통로. 눈부신 섬광이 펼쳐지네. Never Park Magic World. 평화롭고 아름다운 세상. 과거로의 시간 여행이 시작되네.
악마의 저주는 덮인 겨울의 세상, 구해야 한다 되찾을 세상. 긴 여행의 시작, 따뜻한 온기 찾아 매서운 겨울바람 지친 발걸음. 마법사의 선물 도단한 날개와 비늘 등에 업힌 푸른 개 마법사. 구름 위로 날아오르지. 구름 위에서 기다리는 사악한 악마, 마주한 둘만의 정적. 세상을 구할 선악의 대결. 격렬한 싸움의 끝 승자는 푸른 개 마법사. 승리하여 얻은 따뜻한 온기.
세상을 구하자.
눈 덮인 세상 아래로 보내지는 따뜻한 온기. 다시 되돌린 세상.
세상을 구한 마음, 이제는 돌아가야 할 시간. 세상을 구한 통로 앞에 서네. 되돌아온 우리의 세상. 따뜻한 온기 이곳까지 이어지네. 푸른빛 구원의 빛, 세상을 구한 마법사.